여러분 안녕하세요. 킹스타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마인크래프트의 중복판을 한번 플레이해볼 건데요. 그래서 한번 플레이해볼 예정입니다. 네, 여긴 평지고요. 첫 번째로 네, 이렇게 여긴 평지라서 bedrock 발견하기 쉬우니까, 네, 과연 이거 뜨면 바로 어떻게 되는지, 네, 이렇게 죽습니다. 이렇게 죽는 거 비슷하네요. 그리고 lava bucket, 용암 버킷인데요. 이거는 용암이 진짜 비슷합니다. 이건 불타는 것도 뭔가 좀 3인칭은 없어요. 그 대신 물도 비슷합니다. 물 보면 아이고 아이고, 물도 이렇게 짜잔 비슷합니다. 흑요석이 나올까요? 실험. 자, 역시 흑요석이 나오겠네요. 그리고 제가 누굽니까? 이번엔 몹들을 한번 봐야겠죠? 저는 거민을 싫어하기 때문에 요렇게, 아니야 이거 하고 요렇게 갑니다. 첫 번째로 주민입니다. 네, 너무 똘똘하게 생겼네. 요거는 요리사, 아기, 농부, 군인, 요리사, 아기 요리사, 아기 비행사, 요렇게. 응? 방금 무슨 소리가 들렸는데? 와우, 슬라임입니다. 어이? 네, 요렇게 이번엔 때리면 요렇게 됩니다. 뭐 여기를 안고 공격. 네, 일단 엔더맨입니다. 잠깐만, 잠깐만, 눈 좀 고칩시다. 이거 엔더맨 눈. 네, 그럼 이번에는 creeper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Creeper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주변에 좀비 pigman 소환하고요. 여기에, 어휴, 여기에 에너지 비켜 creeper 소환해줍니다. 점화.
그리고요, 좀비 pigman을 이렇게 한 여러 마리 소환할게요. 그럼 때리잖아요. 저를 공격하려고 달려듭니다. 저를 공격하려고 이렇게 달려듭니다. 오. Creeper도 이렇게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터지죠? 네, 슬라임 빼고 저 다, 여기 얘들 빼고 다 공격하려고 하고요. <laughs> 도망가는 거 맞아요. 허이! 얘 물어, 얘. 얘 물어, 빨리. 두두두, 두두두. 이번에는, 아니, 너희 좀 저리가. 이번엔 돼지를 한번 볼게요. 돼지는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네, creeper를 여러 마리 소환해서 다 때려, 다 때려, 다 때려. 이러면, 와. 와우. 와우. 네, 이번엔, 이건 라이터인데, 라이터 이거 부시돌과 부시가, 네, 불은 그대로입니다. 타는 것도 그대로고, 이번에는, 그래, 여기에 활을 보도록 할게요. 활은 이렇게, 호이. 여기 날려보면 화살은 이렇게 날아갑니다. 자, 엔더맨 때립니다. You know, 잠깐만요. 엔더맨을 막 소환해가지고 You know my things as Enderman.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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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You know my suit and use Enderman. No, no, no. Lucky. You know my suit and use Enderman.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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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You know what you said to Enderman. No, no, no. 와. 네, 노래고요. 이건 엔더맨 노래입니다. 엔더맨 막 소환합니다.
You know what is bad Enderman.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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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You know Brazil's that dude Enderman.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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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렇게. 잠깐만요. 이번엔 활로 죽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이? 뭐야? 때리려고 하는데 안 되어져. 어이? 근데 순간이동을 맨날 하니까 그렇지. 네, 일단은 주민을 없애고요. 가자, iron sword. 어이, 어이, 어이. 이렇게 위기한 상황일 때만 애들이 공격 도망간다니까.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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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죽였다. 얘들 안 도망가네. 어이, 어이, 오, 도망갔고요. You know what is Enderman. No, no, you know what is Enderman. 그래, 이번엔 creeper song이다. 가자. Creeper song이야. Oh my creeper. 춤, 춤, 춤. 춤, 춤, 춤. I'm nothing, nothing, nothing. 춤, 춤, 춤. 터지라! Wow. You know what is this Enderman? No, no, no. No, no, no. You know what is. 오, 다 죽는다, 이거. You know what is dudes Enderman? No, no, no. 네, 덫을 한번 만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Wow. 때려, 때려. 오, 덤벼. 덤벼. Creeper 같은 애들 이렇게 여기 소환합니다. 자, 죽습니다. 이렇게 하면. Okay. You know what you dudes Enderman. No, no, no. No, no, no. You know what you dead Enderman. No, no. Okay. No what you dead Enderman.
No, no, no. 그 엔더맨 소환해가지고 해볼까? 자, 아이고, 아이. 헤이. 허이. 오, 오, 떨어진다, 떨어진다. 해가지고, 자, 이렇게 떨어집니다. 떨어가지고 죽네요. 허이. 그럼 저도 좋았어. 나의 덫이 걸렸구만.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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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라. 뭐야, 이럴 리가 없는데? 얘들 중에 그럼 또 미니 슬라임 나와가지고 아닌데? 뭐야? 이거 버그다. 버그다, 버그. 엔더맨. 두고 봐라, 허이. 뭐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받아! 야, you know 엔더맨이야. 엔더맨 스폰이라고. 허이? 뭐야, 진짜 이거, 허이? 좀 맞추자. 어. 와, 맞추려고 해도 진짜 안 날아가네. 와, 어. 안 되겠다. Creeper, 너의 힘이 필요해. 힘마스 creeper. Oh my god. 아, 깜짝이야, 깜짝이야. 명령어 쳐가지고, 네, 그 creeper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명령을 한번 쳐가지고, 그 creeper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일단 명령을 쳐지거든요? 기다려보십시오.